진짜 아기자기 그 자체입니다. 아, 너무 귀엽다. 이거 3만 원대 살 수 있어. 어떡해. 무슨 일이야 이게. 어? 아, 근데 르망고가 그 인천공항에 프라임 매장이 있대요. 아셨던 분 있나요? 난 몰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다스윔입니다. 야. 오늘은요, 제가 지난번에 그 초보 수린이들을 위해서 제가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댓글 보니까 이거 면세점에서 살 수 있었구나. 감사해요. 이런 댓글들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면세점에서 살만한 제품들을 궁금해 하시겠구나 라는 생각이 빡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 알려드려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정보 검색 착착착 해가지고 제가 예전에 또 정리해놓은 게 있거든요. 거기서 조금 더 업데이트 된 것도 있고 해서 이번에는 긴 영상으로 꼼꼼하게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리구스랑 르망고는 면세점에서 구입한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정말 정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면세점 쇼핑 강추입니다. 제가 전에 나트랑 갈 때 한번 그 리얼리 굿스윔을 사서 현지에서 입었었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이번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제가 면세점 총 4군데에서 어떤 어떤 제품들을 살 수 있는지 정리를 해놨거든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그럼 시작! 고고싱! 일단 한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 인터넷 면세점은 사실 등급마다 할인율이나 쿠폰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아예 로그인을 안 한 상태로 어떤 가격으로 보이는지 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라인터넷 면세점부터 볼게요. 총 7가지 브랜드를 보실 수 있고요. 루프루프, 르망고, 리얼리굿스윔, 후그, 배럴, 스위밍캣, 소냐레바이 이렇게 7개 브랜드가 입점돼 있네요. 인터넷 면세점에는 어떤 제품들이 입점돼 있고 가격은 얼마로 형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꼼꼼하게 한번 보러 갈게요. 일단 신라인터넷 면세점에 리얼리굿스윔을 먼저 들어가 봤어요. 제가 요거 지난번에 구매했던 제품인데 아마 로그인하시면 훨씬 저렴해지실 거예요. 요거 저도 있는데 이거 진짜 예쁩니다. 자주 입을 수 있어요. 제품이 좀 많이 들어와 있네요. 오호. 수모도 있고 요런 파우치도 되게 귀엽네요. 제품이 저희가 막 사이트에서 봤던 것처럼 그렇게 다양하게 있진 않은데 그래도 꽤나 제품이 많은 편입니다. 좋습니다. 가격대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르망고 한번 볼게요. 르망고 역시 이 트위드 자켓이 제일 메인 이미지네요. 이 밀키웨이 요것도 유명하더라고요. 이거 내가 사고 싶었던 거다. 이게 5만 원대네요. 아마 로그인 하시면 훨씬 더 저렴해지실 거고, 지금 르망고 제가 왜 이게 기억이 나냐면은, 제가 라지밖에 안 남았다. 왜 기억이 나냐면은 여기 뒷백이 엄청 예쁩니다. 보이시죠? 제가 이런 컬러 포인트 좋아하는 거 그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 너무 예뻐요. 아, 이런 거 진짜 약간 휴양지 가서 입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위드 자켓 제가 구매한 것도 있네요. 지금 보니까 4만 원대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그때 뒤에 백 모양을 제대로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아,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그리고 이거 덤보, 요것도 꽤 예쁩니다. 실제로 입으신 분들 보면 진짜 눈에 딱 띄어요. 노란색도 촌스러운 노란색도 아니고 화사합니다. 의외로 르망고가 되게 제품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오, 루프루프. 루프루프 들어가 보면 루프루프는 눈에 띄는 게 요런 니플 패드도 같이 팔고 있어서 여행 가기 전에 딱 구매해서 가기 좋을 것 같아요. 루프루프 되게 다양하게 들어와 있다. 이런 비키니 top도 들어와 있고 잘 입고 있는 요 스위치 레오파드 제품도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5만원대. 여행지랑 딱 되게 잘 어울리는 이런 패턴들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모도 다양하고, 이런 트레이닝 쇼츠도 파는구나. 귀엽다. 이제 배럴 볼까요, 배럴? 여기서 어떤 것만 볼 거냐면 여성용 수영복만 볼 거예요. Woman essential wide back 원피스 요런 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아무래도 배럴은 이런 워터스포츠 쪽을 다 커버를 하기 때문에 이런 수영복보다는 래시가드 쪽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이거 꽤 이쁩니다, 여러분. 리플렉션. 이거 입으면 반딱반딱거리는 게 아주 인어공주 같고 예쁘거든요. 백도 되게 특이하다, 이거. 이건 처음 봤네. 5만원대 구매하실 수 있고요. 후그 볼까요? 후그가 제품도 예쁘고 패턴도 예쁜 게 많은데 사실 가격이 너무 비싸요. 나이키 스윔은 안 비싸냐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 다른 수영복 대비해서 대체 상품이 조금 많은 느낌이어서 아직 후그를 제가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은 없어요. 후그도 진짜 되게 여리여리하고 사랑스러운 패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복숭아 이런 거 진짜 어떤 브랜드에서 내겠어요. 요 향수 요거 예쁩니다. 이 패턴이 너무너무 귀여워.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이 색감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진심. 이거 봐요. 이게 사실 노출되는 것도 별로 없고 엉덩이처럼 엄청 넉넉하죠. 그리고 이게 다 자수여서 진짜 아기자기 그 자체입니다. 봐봐요. 이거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이거. 너무 귀엽다. 어떻게 안감까지 핑크색이냐 진짜. 사기다 사기. 요거 <laughs> 저 대신에 조금 잘 어울리는 분이 구매해서 잘 입으시면 좋겠네요. 향수 요것도 추천드려요. 펀샤인 요게 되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이 비싸죠. 11만 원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요. 요 펀샤인 요 보라 색깔이 상당히 이쁘다고 하대요. 저도 소문으로밖에 못 들어봤습니다. 이 펄감이 있어서 되게 예쁘다고 들었어요. 와, 이거는 내부도 예쁘네? 아니, 근데 이거 reversible인 줄 알겠어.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또 후그에 푹 빠져버리는 거지. 안 돼, 안 돼. 이거 진짜 예쁘다고 했어요. 펀샤인 요 브라운 컬러. 어떤 분이 올리신 거 봤는데 진짜 이런 거 호텔 수영장에서 입으면은 그렇게 분위기가 끝내준다고 합니다. 약간 와플 면같이 생겨서 좀 자글자글해 보이면서도 입으면은 너무 예쁘다고. 사실 가격 말고는 딱히 뭔가 흠잡을 만한 게 없어요. 그 다음은 스위밍캣.
스위밍캣은 저도 입어본 적이 없어서 패턴이 어떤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어떤 브랜드인지. 이런 halter neck도 팔고 패턴이 되게 과감하고 엄청 컬러풀하네요. 이런 제품들이 꽤 들어가 있네요. 이거 좀 예쁜데? 소냐레바이. 이게 원래 폴댄스복 브랜드인데 수영복도 같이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보면 폴댄스 옷이랑 수영복이랑 되게 비슷한 면이 많은 것 같아요. 요런 제품들, 요 제품들 실내 수영복으로 나와 있네요. 이 브랜드의 어떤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건 되게 편하겠다. 소냐레바이 테리 원피스. 요거 빨간색이 더 마음에 드는데 요거 클릭해보면은 되게 편하게 툭 걸칠 수 있는 요런 테리 면 소재로 되어 있고 무릎까지 오네요. 조금 더 확 길었으면 좋겠는데 이 뒤가 되게 귀엽다. 그리고 신라 면세점 말고 신라 아이파크 면세점이 또 있거든요. 풀타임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렇게 면세점에서 구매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게 다 3만 원대입니다. 이 체크, 깅엄 체크 이런 것도 다 3만 원대로 나와 있어서 진짜 구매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보면 내가 원하는 거는 그 사이즈가 없어. 뭔지 알죠? 이것도 일시 품절이야? 왜 일시 품절인데 얘기를 안 해놨어? 품절 제외 클릭할게요. 품절 안 된 제품들은 조금 아무래도 <laughs> 베스트셀러보다는 살짝. <laughs> 근데 풀타임 되게 다양하다. 이런 투피스도 있고. 일단 제가 여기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되는 옷은 이런 화려한 거. 아시죠? 이런 화려한 거. 이런 것도 또 이거 물에 들어가면 상당히 이쁘단 말이지? 보시면은 얘도 3만 원대 살 수 있어. 어떡해. 무슨 일이야 이게. 타이백이네요. 예쁩니다. 세 번째로 볼 거. 신세계 인터넷 면세점. 근데 이거 보니까 저도 여행 가고 싶어요. <laughs> 근데 가고 싶은 데는 딱히 없어. 근데 가고 싶어. 만약에 간다면은 수영 실컷 할 수 있는 발리라든지 방콕이라든지 중국, 일본 이렇게 가고 싶은데 중국 수영장이 그렇게 촬영에 자유롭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중국도 기회가 되면은 가보고 싶어요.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신세계 인터넷 면세점에는 볼게요. 르망고, 배럴, 후그, 스위밍캣, 소냐레바이 이렇게 있네요. 대부분 이렇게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이 다른 곳에도 같이 입점되어 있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사실 아까 그 제품들을 쭉 봤으니까 어떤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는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조금 차이가 있는지 그것들 위주로 볼게요. 그러면은 르망고. 아마 면세에 들어가는 제품은 비슷비슷할 것 같긴 하네요. 오호, 가격이 비슷하죠?
비슷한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이트는 없고 이 사이트에는 있고 그런 제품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간다고 생각하시면은 진짜 싹싹싹 뒤져서 <laughs> 적립금 막 추가되고 이러면은 훨씬 더 가격대가 다양해지니까. 근데 르망고가 그 인천공항에 매장이 있대요. 오프라인 매장이 있대요. 이거 아셨던 분 있나요? 난 몰랐습니다. 혹시 르망고 실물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인천공항에 있는 르망고 매장에 가셔도 좋겠네요. 저 한 번도 못 봤는데? 가고 싶다. 인천공항. <laughs> 요 깅엄 체크, 요거 예쁘네요. 타입백. 제품 차이가 좀 보이는데요, 저는? 그쵸? 아무래도 재고에 따라서 살짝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독특한 형태의 실내 수영복이 아닌 모노키니도 보이네요. 호텔 수영장에서 좀 편하게 입을 만한 거 찾으신다면 요 르망고는 신세계 면세점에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배럴 들어가 볼게요. 배럴은 수영복 있다. 리플렉션. 가격이 아까 신라 면세점보다 살짝 높은 느낌. 이거 너무 이쁘다. 타탄 체크. 제가 이거 체크무늬 참 좋아하나 봐요. 이 컬러가 너무 약간 솜사탕처럼 너무 귀여워. 이거 입어주시면 안 되나요? 그리고 루프루프. 루프루프도 아마 비슷한 분위기로 다 입점이 되어 있네요. 근데 어떤 면세점에서는 이게 품절이고 여기는 이게 있고 이런 게 있으니까 좀 꼼꼼하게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위밍캣. 스위밍캣도 아까보다는 조금 더 제품이 다양해진 것 같은데요. 소냐레바이. 소냐레바이 이런 원피스 되게 귀엽네요. 뭔가 여행지에서 이런 거 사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여행지에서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라 면세점보다 제품이 좀 더 다양합니다. 실내 수영복으로 입을 만한 게 몇 개가 더 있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롯데면세점으로 가보겠습니다. 롯데면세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롯데면세점도 7개 브랜드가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거는 제이커스라는 브랜드 아시죠? 제이커스라는 브랜드가 롯데면세점에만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아까 그 풀타임도 지금 롯데면세점에 들어와 있는데 롯데면세점은 별로 물량이 없었는데 여기는 얼마나 많은지 한번, 얼마나 여유롭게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롯데면세점에 제이커스가 또 가격이 아주 합리적인 편이에요. 그래서 한번 쭉쭉 구경해 보겠습니다. 이런 가방도 판매하고 있고 원피스 수영복도 쭉쭉쭉 많은데, 요런 포일로 된 거 이거 바다에서 입으면 진짜 진짜 예쁘거든요. 가격이 너무 좋다. 35,000원. 한번 볼까요? 이거?
제이커스가 가격대는 너무 좋고 수영복도 잘 만들더라고요. 근데 살짝 여성스러워서 저의 이미지랑 그렇게 잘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서 제가 그 초급반 이후로는 한 번도 구매한 적은 없어요. 반짝반짝거리면서 진짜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아, 이거는 피부가 하얗든 까맣든 다 잘 어울리는 느낌. 그리고 이게 백이 되게 특이하고 예쁘게 생겼어. 저는 이 백 타입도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이런 reversible 원피스도 있네? 뭐야? 오, 귀엽다 이거. 이게 4만원대라니. 좋은데요? 뭔가 살짝 비치는 느낌? 내 생각인가? 이런 메쉬백 종류도 많이 파는데 뭐야 이거 귀엽네? 오! 이 사이즈 좀 괜찮아 보이는데? 서피가 들어와 있네? 잠시만 딴 데로 갔다 올게요. 서피가 이거 인스타에서 많이 봤단 말이야. 오. 제 인친분들이 서피 되게 많이 구매하시고 또 많이 입으시는 거 봤어요. 이 가방이 너무 귀엽던데? 이거 2만원대 구매할 수 있네요. 이거 한번 볼까요? 저는 딱 여행 가면은 요런 되게 귀여운 토트백을 너무 좋아해요. 사이즈가 너무 작지도 않을 것 같아. 이거 봐봐. 이거 진짜 내가 원하는 거 다 들어가는 그 정도. 근데 여행 가서 이런 거 쏙쏙쏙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이게 뭔가 미국스러워. 좋아. 되게 다양하게 들어와 있다. 이런 것도 있고. 이거 예쁜데요? 이거 캐주얼하게 입으니까 되게 예쁘다. 오. 일단 바다에서 입을 수 있는 휴양지스러운 이런 옷들이 진짜 많이 있어. 후그. 오, 후그. 펀샤인 7만원대. 좋습니다. 또 여기서는 요 말랑 수건 케이스가 잘 팔리나 봐요. 약간 수린이 분들은 요거 여성 수영복 우부 요런 것도 필요하시다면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런 우부는 입어본 적이 없는데 좀 <laughs> 다리 쪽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살짝 약간 네, 저는 안 입을래요. <laughs> 그리고 특이한 게 후그는 펀샤인도 middle cut, low cut 이렇게 따로따로 만들어놨어요. 진짜 대단하다. 이것도 약간의 광기다. 그죠? 그리고 루프루프. 루프루프 정들었어. 루프루프 없나? 루프루프 빠졌나? 배럴. 수영복도 있어요. 롯데 관련된 포인트를 모으시거나 하시면 여기서 구매하시는 게 더 낫죠. 그리고 풀타임. 가오리백? 뭐야? 여기 쇼핑이랑 다 들어갈 것 같다. 아닌가? 들어가네?
이런 것도 딱 5,000원대여서 나가는 김에 사기 좋을 것 같다. 일단 높은 가격 순으로 볼게요. 제품이 좀 더 많은 것 같다. 남아있는 게. 이거 아까 품절이었는데 보자. 그래, 이거 나 사고 싶었어요. 아니, 품절이라고 써놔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신라아이파크 면세점은 양반이었네. 써주고. 아니, 왜 다 품절인데 얘기를 안 해놨어. 근데 전반적으로 물량이 좀 더 많아 보여요. 요거는 제 주관적이긴 한데 한번 요것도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소냐레바이도 아까 봤던 제품들이랑 비슷비슷한데 여기도 제품이 좀 다양해 보입니다. 오, 그러네요. 조금 더 다양하네요. 이것도 좀 구매를 망설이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소냐레바이는 롯데면세점에 가장 다양한 실내 수영복이 입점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봤어요. 근데 <laughs> 나 너무 집중해서 지금 너무 갑자기 힘들어요. 오늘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laughs> 제가 생각도 하지 않고 두두두 이렇게 갑자기 쳐가지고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여행 가실 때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 판짜리로 정리를 해놓을 테니까 이 부분만 캡처를 해서 가시면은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나의 수친에게 이 링크를 한번 보내주시는 건 어떠세요? <laughs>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리고 행수하세요. 항상 좋아요, 댓글, 구독 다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봐요.